이제 두 번째, 우리가 척추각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저는 오히려 이 피니시 자세에 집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척추각이 들리거나 head up을 하는 분들은요, 치고 나서 아세요. 아, 또 머리 들러서 또 topping 났네? 또 상체가 일어나서 topping 났네? 이렇게 아시는데, 그래서 하는 방법이 머리 고정하자 라고 치세요. 자, 그런데요, 머리 고정하자라고만 친다고 해서 절대 상체가 일어나는 걸 잡을 수가 없습니다.
음.
아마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머리만 고정하자가 아니라 우리는 시야 자체를 공으로 묶어놓는 게 아니라 이 척추각 자체를 유지하면서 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피니시 자세 때 내 시야는 공을 보지 않고 타겟을 보더라도 상체 각도 자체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는 피니시를 만들어야 됩니다.
음.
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어드레스 자세예요. 이 상태에서 척추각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회전을 한다면 이렇게 상체 각도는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야 돼요. 이래야지만 척추각이 그대로 잘 유지한 상태에서 회전을 한 건데, 여기서 상체가 일어나는 분들은요, 머리를 고정하고 이런 걸 떠나서 피니시 자세 때 다 이렇게 펴져 있어요. 오히려 오른쪽이 더 위로 올라가 있어요.
음.
많아요, 그런 경우.
네, 이렇게 되면 무조건 상체가 들렸다라고 보면 됩니다.
예. 음.
어.
피니시 자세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올바른 피니시 자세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어야 하고요. 잘못된 피니시 자세, 상체가 들렸으면 이런 자세 정말 많이 보셨죠?
네.
음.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래서 피니시 자세 자체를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이자라는 생각만 하고 쳐도 척추각이 충분히 유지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음.
자, 그래서 스윙을 할 때 이 오른쪽 어깨만 기억을 해주세요. 척추각 유지하고 싶은 분들은요, 이 오른쪽 어깨가 피니시 때 내 턱 아래쪽으로 지나간다라고 생각해 주는 거예요. 지금 오른쪽 어깨가 턱 아래쪽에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조금만 내려줘도 측면에서 봤을 때 상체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피니시 각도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오른쪽 어깨가 턱 위로 올라가게 되면요, 혹은 턱과 같은 선상에 있게 되면 이렇게 다 펴져 있게 돼요.
네.
이런 자세가 아니라 오른쪽 어깨가 피니시 때까지 턱 아래쪽에 내려가 있는다. 그래서 오른쪽 어깨를 턱 아래쪽으로 넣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게 된다면 피니시 때 상체 각도 자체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이런 자세를 자연스럽게 만들면서 척추의 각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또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거 오른쪽 어깨 아래쪽으로 넣으면 헤드가 열리지 않을까요? 혹은 로테이션이 안 되지 않을까요? 라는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자, 그래서요. 이 오른쪽 어깨를 넣을 때 턱 밑으로 넣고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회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만 턱 아래쪽으로 넣어야지 라고 하면 정말 오른쪽으로 푸시가 나거나 클럽 헤드가 열립니다.
네.
그게 아니라 몸의 회전은 끝까지 하는 거예요. 몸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타겟 쪽으로 다 돌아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어깨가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 앵글, 로테이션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헤드가 이 동작을 해서 많이 열리는 분들은 몸이 돌지 않고 오른쪽 어깨만 아래쪽으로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아.
몸이 돌아가 있는 상태, 내 배꼽이 타겟을 본 상태에서 몸이 잘 돌았고요. 이 상태에서 턱이 아래쪽으로 지나갔으면 척추각이 유지돼서 오히려 방향이 똑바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자, 척추각 유지, 우리가 topping을 고치기 위해서는 척추각 유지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어드레스 때부터 복부가 잡아줘야 돼요. 코어에 힘이 들어가서 복부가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역시자로 허리가 꺾여 있는 듯한 이런 어드레스 모양이 아니라 클럽을 가져다 댔을 때 전체적으로 허리가 클럽에 닿을 수 있도록 일자 모양의 허리 각도를 만들어야지만 복부가 잡아주면서 상체가 흔들리는 걸 잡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척추각을 유지하려면 피니시 각도에서 전체적으로 상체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야 하는데 이 오른쪽 어깨를 피니시 때까지 턱 아래쪽으로 넣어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게 되면 척추각이 위아래로 많이 흔들리는 것을
Good shot.
이렇게 확실하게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척추의 각만요, 일어나거나 상체가 들리지만 않아도요, topping이 날 <laughs> 확률은 거의 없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짚어드린 뒷땅이 나는 원인, 캐스팅이었죠. 그리고 topping이 나는 원인, 네, 상체가 들리는 거. 이 두 가지만 잡아도요, 아마 내일부터 정확하게 정타를 치실 수 있을